저기 보이는 대밭집이 그놈들의 징용이군. 수시로 이 영토를 드나들며 계략을 꾸미고 있어. 추악한 그놈들의 냄새가 여기까지 퍼졌구나. 그놈들이 다니는 길목에 함정을 설치하여 단번에 제압할 것이다. 호랑이가 어찌 개 밑으로 들어갈 수 있겠느냐? 적군의 농가기를 속이려면 적의 진영에서 교란작전을 펼쳐야 된다. 이 장소에 우리의 작전 문서를 파묻어 놓고 적군의 움직임을 면밀히 주시할 것이다. 너구리를 잡으려면 굴 속에 연기를 피워 굴 밖으로 나오게 하여 설치해놓은 덫에 걸리게 하면 된다. 그분이 시키는 대로 모든 명령을 수행했다. 한번 더럽혀진 내 손은 이제 씻어도 지워지지 않는다. 내 욕심을 채우려고 시골 마을을 이용하지 않았어. 큰 야망을 품은 게 뭐가 죄가 된단 말이냐. 너 그거 아니? 숨구멍 하나만 남겨놓고 네가 열 수 있는 모든 문을 잠궈버린 거. 그러니까 까불지 마. 네 주제에 맞게 행동하란 말이야.